네, 오래간만에 산타모니카 비치에 왔습니다. 자전거도 가져오고, 그 다음에, 이 의자를 하나 샀어요. 오는 길에 구질에서 의자가 있길래 캠핑 의자 치고, 그 옆에서 이제 앉으려고 그랬는데, 옷 되게 싸더라고요. 7불 99에요. 누워서 앉는 의자인데 그런데, 개선되어 가니까 사불을0개안 받아요. 참 아무튼 저기 가 있고요 날씨가 좀 우중충하네요. 저번에 저 뉴욕에서 돌아올 때 그때 굉장히 비가 많이 왔죠. 그렇게 많이 비 오는 건는 처음 봤어요. 되게 많이 비가 왔죠. 아우 사람들이 그냥 바글바글하네. 지금 한 60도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좀 추워요, 쌀쌀해요. 60도만 돼도 뭐 진짜 뭐, 되게 더운 많이 타는 사람들은 또 반바지에 입고 오기도 어, 반팔을 입기도 하고요. 이렇게 반팔 입었죠, 반바지 입었죠. 어, 세카드 군견들은 왜 이렇게 사랑지 모르겠어요. 옛날에 와이프가 영국에서 이제 프랑스 도보에 갔죠 컨퍼런스 갔다가 갔는데 개를 귀엽다고 만지려고 그러다가 개가 우르렁거렸죠 함부로 만지면 안되는데 공견들은 되게 사납거든요 저저개들은 가정집에서 사는 개들은 세파트도 되게 순디기정요 얼굴봐도 순디기처럼 보있잖아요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어우, 차 되게 많네. 애들이 다 오고. 어우, 마스크 낀 사람들이 하나도 없네요. 나만 마스크 턱에 걸치고 있네. 근데 이쪽 비치 쪽으로 오면은 어 지금 뭐 실내에도 마스크, 마스크 끼지 말라고 그러는데 저는 꼈어요. 그냥. 근데 네, 마스크 끼는 사람은 하나도 없죠. 근데 좀안 좋은 게 뭐냐면 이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쭉 걸어오면은, 타고 오면은 되게 건조하니까 이 목이 좀안 좋더라고요. 기침을 하게 되더라고요. 너무 건조해져서. 그래서 자전거 탈때 마스크 끼는 게 오히려 더 좋아요. 아하 직선으로 갈까요? 아니면 저옆으에서 갈까요? 아니, 저 옆으로 한번 가봅시다. 아이, 냄새, 튀김 냄새가 엄청나네. 여기가, 뭐야, 어, 여기에다가 파킹을 하는구나. 어, 이, 이게 건, 견뎌? 이 구조물이? 249대나 세울 수 있어? 여기 수영장, 아 저쪽이구나. 샤워퍼실같트 있었죠? 아, 여기 놀이기구도 음. 있고. 몇 개는 열었네요. 열은데는 저기 보면은 깃발이죠 미국 깃발. 깃발을 달았고 저 멀리 있는 건안 달았어요. 이 앞에 거는 열은 거예요. 깃발 올려 있는 데는 열어 있는 거죠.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고 저기 샤워실 있고요. 음식 파는 데쪽 있고. 라이딩 티켓 파는 데 있고. 네, 어우, 파도가 세다. 도대체 이렇게 앉아 있는 것도 재밌지 여기 무슨 생물이 있는지 한번 세임 시해보고 싶나, 어중에 티켓 얼마에 파나 한번 볼까요? 어, 이거는 이제 애들 타는 노래이고 아, 라이드 밴드로 하는 거네요. 7살 미만은 25불, 8살 이상은 45불. 그래서 계속 그냥 타는 건가 봐요. 아, 괜찮네. 여기는 이제 옛날 스타일로 제 오락하는 거죠 아, 여기 길이 막혀있네. 칼과 들어가야지. 아이스크림 먹고. 근데 제일 저런, 저런 풍선이 유행이더라고요. 들고 다니는 풍선. Concrete. Create your own concrete. 오야. 혹거가퍼 만드는 거 있어요. 무슨 s p 리스 잔디를 이렇게 차가 와서 여 차가 바 보이죠? 그래서 베이킹을 했죠? 베이킹을 그래서 그 잔디 사이에 있는 돌이나 쓰레기나 어, 깨진 병이나 아니면 긴 병이나 이런 걸다 베이킹 통해서 쭉 빨아들여서 걸러서 쓰레기는 걸어들이고 애들이 어, 예. 그리고 모래는 밖으로 내보내더라고요. <laughs> 캐리컬 추하는 거죠? 제가 별로 싫어요. 근데 지금 내가 매일 실내에 있는데도 약간 얼굴이 탔더라고요. 탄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앉아 있어서 그래. 요 여기에서 앉아 있는 게 알게 모르게 은근히 타요. 특히 저 햇빛에 반사가 심하거든. 아우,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걷는 게... 이 의자 때문인가? 네, 한번 받다 가볼까요? 좋네요. 이름 써준 거죠? 그레이스 이름에다가 그림을 그려 주는 거죠? 데이비드 Question about product you're selling. I What are you selling? Do you want to see it? Do you mind being on camera? What? Do you mind being on camera? Camera? What is that? Oh, do you want on, on camera? I'm no, not interested. Oh, okay. Yeah, I'm not interested. All right. So yeah. well, have a good one. Yeah, you too it <laughs> doesn't <laughs> you mean you're in a perfect life as we said earlier you're, we're going to sin of the day we die but all your sins are forgiven past present and future when you really are sorry to God at the immediate moment for what you've done up to this point and you open up your heart to jesus christ uh, revelation 3.20 jesus said behold i stand at the door and knock what door the door of your heart

응, 리얼리스트카 이거라는데 아, 귀신 나올 것 같아. 이 낚시하는 사람들은 낚시 같은 는 중으로 있어요. 낚시하는 사람들은 꾸준히 있어요. 낚시를 하러 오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낚시대를 담그고 있는 건 음... 모르지만, 잡는 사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아유 여기 시끄럽겠다. 어디에 자리 여기 잡을까? 해가 바로 위에 있는데, 이제 의자가 있으니까 이쪽에 잡읍시다. 여기가 내가 좋아하는 자리에요. 좀덜 시끄럽고, 사람도 없고, 인터넷도 잘 잡히고, 아이, 햇빛이 진해. 그러면은 정분가저 해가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 앉으면 얼굴이 더 시커멓게 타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앉아 있다가 해지면 이 옆으로 가죠. 아좀 시끄럽 시끄럽겠네. 조용하게 있고 싶었는데, 에이 의자에요 사업을 주고 산 아주 편하게 등받이가 있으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은 이쪽 해변 여기 보고 앞에 정면을 이거 보고 오늘 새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날아다니나 여기 이렇게 쭉 보면서 생각 좀 아이디어 좀 디벨롭먼트 하다가 저 해가 저기로 넘어가게 되면 이쪽으로 옮겨야죠 여기만 옮겨도 훨씬 조용해요 아우 아니면 그냥 아예 여기로 올까 해도 되게 네, 아우, 이쪽으로 옵시다. 시끄러워서 못 있겠네. 예, 네, 이상입니다.